안녕하십니까. LG화학, LG전자. 자, 중기 목표가와 장기 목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장기 목표가는 사실 의미가 없다는 얘기들도 많이 나오죠. 시장이 좀 불안하니까. 자, 엘지화학은 뭐, 예, 올해 또 양호한 흐름 좀 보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조정도 좀 충분하다고 봐요. 예. 자, 여기가 되게 안타깝죠. 예, 잘 올라오는 그런 추세들이 많이 좀 꺾였어요. 예. 자, 그리고 최근에 또 이차 전지를 그야말로 좀 까대고 있죠. 예, 시장에서 좀 많이 까대고 있어요. 예. 자, 그건 어, 예상보다, 예, 쫓아오는 그게 느리다고 봐야 되겠죠. 예, 근데 결코 느린 게 아니라고 봐야 돼요. 근데 예상이 너무 기대감이 너무 컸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예. 자, 뭐 우리나라, 예, 소재 중에서는 포스코와 엘지화학이 저, 제가 볼 때는 뭐 가장, 예, 탑픽이 되지 않을까, 향후에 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자, 결국은 뭐 대기업들이 다, 예, 차지하게 되겠죠. 자, 어, 엘지화학은 지금, 예, 수급도 왔다 갔다 해요. 예, 기관들도 샀다가 뭐 그럼 팔면 기관이 사고 서로 이제 어긋나는 그런 행보들이 좀 많죠. 자, 월요일 역시나, 예, 좋은 흐름 좀 보여줬고 이차전지 섹터답게, 예. 자, 요것들 되돌림이 좀 나오겠죠. 그리고 보면 갭하락 부분, 갭상승 부분을 너무 많이 때웠어요. 예. 자, 화학주도 약했기 때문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사십팔만 원짜리 올라온 다음에 이제 육십일선을 만나는 시점을 좀 기다리고 있죠. 자, 육십일선을 이탈한 지가 벌써 어느덧, 예, 넉 달이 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는 좀, 예, 육십일선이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좀 치고 올라가 줄 필요가 있죠. 이제 장기 이평선과도 괴리감이, 괴리가 상당히 커졌기 때문에 좀 올라와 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뭐 사 분기 실적도 잘 나올 것 같긴 해요. 엘지화학도 지금 예상치는. 자, 이제, 이제 중기 목표가와 좀 장기 목표가를 보실 텐데, 자, 중기 목표가는 일단은, 예, 뭐 급한 자리가 오십오만 원인데 일단 중기를 육십으로 일단 잡아놓을게요. 예, 중기라면 뭐 석 달 뭐 정도를 보겠습니다. 예. 자, 어, 이게 뭐 오늘 상한가 가면 오늘도 육십오만 원 갈 수는 있지만, 예, 그렇게 뭐 쉽게 움직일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연말에, 예, 오십오만 원 넘지 않을까 좀 그렇게 돼요. 그리고 내년 초 가면서 백이십일선 뭐 장기 이평선까지 좀 두는 흐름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중기 목표가 조금 올려서 장기 이평선을 두겠습니다. 육십에서 육십사만 원 정도로. 그러니까 육십사만 원. 예, 중기 목표가 육십사만 원을 둘게요. 예. 자, 왜냐면 시장 올라올 때 엘지화학을 버리고 가지도 않지만 이차 전지도, 예, 이제 예, 메인 섹터에서 서브 섹터로 전락하진 않는다는 거죠. 예. 자, 반도체도 사실 찝찝하잖아요. 그죠? 아직은 뭐 예, 눈에 딱 띄는 게 없기 때문에 예, 뭐 어차피 반도체가 우리나라 일 등 예, 섹터기 때문에 반도체 이차 전지 투톱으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예, 시장 반등하면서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봐야죠. 예. 자, 그리고 장기 목표가로 보면은 칠십육만 원짜리 이 마디라인 자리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는 또 힘든 이유가 있죠. 여기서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떨어져 나갈 때 그 확정되는 순간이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여기는 좀 당분간은 백만 원 이상은 어렵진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예, 당분간은. 근데 저는 언젠가는 엘지화학 다시 백만 원 넘을 거라고 저는 봐요. 예. 자, 이제 향후에 계속 예, 뭐 얼마까지 실적이 늘지 모르겠어요. 오조가 최고였는데 뭐 십조 클럽도 여는 날이 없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때를 좀 보, 보고요. 자, 어쨌든 예, 목표가 육십사만 원 중기 목표가, 그 장기 목표가로는 칠십육만 원 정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자, 그리고 엘지화학인데 엘지화학은 엘지전자인데 엘지전자는 팔십만 원에서 제가 많이 강조해 드렸죠. 예, 튀어 오를 가능성에 대해서. 그리고 수급도 괜찮습니다. 현재 외국인들도 다시 들어오고 예, 있는 그런 어, 활약을 보이고 있어요. 실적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뭐 자동차 전장산업 잘 끌고 가고 있고, 이제 충전산업, 미국 예, 충전산업 그때 한번 소개해 드렸죠. 예, 그런 것처럼 이제 엘지전자도 사업의 다각화, 예, 그리고 예, 고마진 사업들에 대한 예, 그런 것들을 드라이브를 잘하고 있다고 봐야죠. 그리고 무엇보다 매력적인 가격 포인트, 예, 이쪽에 있죠. 그래서 중기 목표가는 저번에도 실적 말씀을 드렸지만 십이만 원 돌파를 좀 중기 목표가로 드릴게요. 십이만 원 돌파. 그러니까 십이만 원에서 예, 십이만, 십삼만 원 사이 여기를 여기서 분할 매도하는 게 예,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 사이 중기 목표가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 중기 목표가가 굉장히 쉬울 수도 있어요. 엘지 화 전자에게는. 그리고 장기 목표가는 십칠만 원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만 원 장기는. 자, 요 약간의 성장성으로 좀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애플카 얘기가 이제 또 거론될 때가 슬슬 됐습니다. 애플카 얘기가 나올 때 엘지전자가 아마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엘지카 얘기가 나올 때, 애플카죠. 애플카 나올 때 엘지전자가 예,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때 십칠만 원 가는 가능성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LG화학, 엘지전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